사랑을처방해드립니다. 3회입니다. 새로운 이사님이 변태 스토커. 공주아는 새로 부임한 이사 양현빈을 보고 깜짝 놀랍니다. 그도 그럴 것이 어제 생방송 사고를 낸 후 괴로움에 술을 마시다가 식당에서 마주친 양현빈을 식당 종업원으로 오해를 하고 심부름을 시킨 데다가 바닷가에서 다시 만난 양현빈에게 왜 날 따라다니느냐? 변태 스토커냐? 이렇게 막말을 한 데다가 술김에 필름이 끊겼는데 아침에 깨어보니 양현빈 옆에서 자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다시 마주치고 싶지 않은 남자 양현빈이 직장 상사인 이사님으로 등장하니까 공주아는 망했다고 절망을 하게 된 거죠. 그러나 양현빈은 아주 신이 났어요. 왜냐하면 어제 공주아를 처음 만났을 때 한눈에 알아봤거든요. 중3 때부터 짝사랑해왔던 한 살 연상 누나 공주아라는 것을요. 그런 공주아를 이렇게 직장에서 다시 만나니 너무 반가웠던 거죠. 양현빈은 일부러 짓궂게 어제 일을 상기시키며 나보고 놀라지 않았어요? 나예요 나, 변태 스토커. 그러나 공주아는 너무 창피하니까 완전 모른 체하며 처음 뵙는다고 시치미를 뗍니다. 어제 바다에도 빠졌었잖아요? 우리 끌어안고 잤다면서요? 공주아는 절대 그런 적 없다고 발뺌을 하지만 그날 빌려드렸던 제 옷도 가져다 주세요. 이 말에 공주아는 네, 이미 세탁 맡겨놓았습니다. 이렇게 자신도 모르게 튀어나온 말에 어제 만난 사이라는 게 들통이 나버렸어요. 현빈의 첫사랑 공주아. 현빈은 공주아를 잊은 적이 없었어요. 동네 양아치들에게 매나 맞고 당하기만 하는 찌질한 학생이었거든요. 그런데 공주아는 매사에 자신감이 넘쳤어요. 매맞는 자신을 용감하게 나서서 구해주고 노래도 불러주고 현빈은 한 살 누나인 공주아를 마음속 깊이 좋아하게 되었어요. 현빈은 할머니가 공주아네 할아버지랑 바람이 나서 가출을 한 데다가 엄마마저 바람이 나서 가출을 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자존감이 땅에 떨어진 아이였는데 공주아가 현빈을 다독이며 내 잘못 아니야. 어른들이 잘못한 거지. 내 잘못이 뭐가 있겠니? 이러면서 맛있는 돈가스나 먹으러 가자고 현빈을 이끌었죠. 그래서 현빈은 돈가스를 제일 좋아하게 되었어요. 현빈이 공주아를 차로 바래다 주면서 과거의 골목길에서 공주아랑 있었던 일을 회상하는 장면에서 너무 애틋하고 아련함이 느껴졌습니다. 시장 회장 쟁탈전, 원수 집안 장남 공정한과 양동익이 쟁탈전이 벌어졌어요. 국회의원도 아니고 시장 회장에 서로 당선되겠다고 전쟁이 벌어진 거죠. 그러나 공정한의 엄마 나선혜 약사는 아들의 시장 선거 출마를 결사 반대합니다. 월세 올려달라면 그냥 올려주면 되지. 내가 무슨 시장이 되어서 상인들을 대표해서 월세 비싸다고 앞장서서 항의하는 그런 일을 하려고 그래? 그냥 편하게 조용하게 살아.
아내 한성미 정신과 의사도 시어머니와 똑같은 생각입니다. 성미는 TV 출연해서 가정문제 상담해주는 코너를 이끌어가려고 하는 마당인데 남편이 시장에 당선되어서 시장 가게 주인들과 싸움을 벌이고 그런 일에 휘말려서 남의 입방아에 오르내릴까봐 걱정이 되니까 미리 말리는 거죠. 하지만 성미는 원수 집안 새며느리 차세리가 얄밉게도 시장 선거 포기하는 걸로 알겠다면서 좋아라 하며 밉상으로 굴자 마음을 바꿔서 남편 공정한에게 꼭 지지 말고 시장에 당선되라고 당부를 합니다. 재혼녀 차세리. 차세리는 양동익과 재혼을 한 양현빈의 새엄마예요. 세리는 명품 옷이나 가방도 절대 사지 않고 렌탈을 해서 사용하는 알뜰녀예요. 게다가 멍청하고 아둔한 남편을 최고라고 치켜세우며 시장 회장에 꼭 당선될 거라면서 당신을 꼭 당선되게 만들 거라면서 엄청 남편을 치켜세워줍니다. 식사 중에는 자신은 밥도 안 먹고 시아버지와 남편의 밥숟가락에 반찬까지 집어 올려줍니다. 내 손으로 먹고 싶은 반찬 얼른 집어서 먹는 게 낫지. 누가 집어 올려줄 때까지 기다려야 하고. 아이고, 누가 반찬 집어 올려준다고 해도 싫을 것 같아요. 그런데 가부장적인 시아버지와 남편 양동익은 차세리의 식사 시중을 당연한 듯이 받아들입니다. 아들 양현빈이 새엄마에게 왜 아이를 낳지 않으셨느냐고 물어보니까 이게 다 너희 남매를 잘 키우려고 난 내 아이를 낳지 않았다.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그런데 세리는 겉다르고 속다른 사람이죠. 진실되지 못하고 남을 이기기 위해서는 상대를 곤경에 빠뜨리는 일도 서슴지 않고 하는 사람이죠. 한마디로 권모술수에 능하고 마음속에 여우와 능구렁이가 살고 있는 이 드라마에서 최대 빌런 중에 한 사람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사실은 숨겨놓은 아이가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즉, 자신이 낳은 아이는 누군가 남의 손에서 힘들어하며 살고 있을 것 같다는 추측을 해보았습니다. 바람난 여자 한성미. 성미는 바람이 난 게 아니었죠. TV 프로그램 상의하느라 대학 동기 송재근과 가까이에서 대화를 나누는 장면을 세리가 사진을 찍어서 SNS에 퍼뜨린 거예요. 이 일로 성미는 방송국에서 계약 보류하자는 말이 나왔고 남편 공정하는 시장회장 후보 자격 없다. 아내 단속이나 잘해라. 이런 말까지 나와버렸어요. 성미는 커피숍에서 우연히 보게 된 세리를 의심합니다. 성미는 세리 폰을 강제로 뺏어내서 세리 손을 잡고 지문까지 강제로 찍는데 성공합니다. 예고편. 성미는 세리의 휴대폰 속에서 SNS에 올려진 자신의 사진을 드디어 찾아냈네요. 성미는 세리를 명예훼손으로 고발하겠다고 선포한 것 같아요. 세리가 성미에게 난 지금 앉아있지만 무릎을 꿇고 있는 것으로 생각해달라고 진정성 없는 태도로 사과합니다. 고발하지 말아달라고 성미에게 넙죽 엎드린 채를 하는 거죠. 그러자 성미는 미친년이라고 서슴없이 내뱉네요. 그렇죠. 세리를 쉽게 용서해주면 안 되죠. 아주 혼주를 내서 다시는 이런 식으로 사람을 곤경에 빠뜨리면 가만두지 않는다는 것을 이번 기회에 제대로 보여줘야죠. 그런데 공주아가 머리에 수건을 뒤집어 쓴 양현빈을 사정없이 각목으로 머리를 강타하고 있네요. 샤워를 하고 나온 양현빈을 성추행범으로 오해를 한 것 같아요. 하지만 현빈은 새엄마가 공주와 엄마에게 큰 죄를 지은 걸 자신이 대신 벌받는 셈 치겠다고 하며 흔쾌히 공주아의 실수를 용서해주며 문제 삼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치사하게도 양동익이 공정한 선거 벽보에다가 낙서를 해버리는 둥 공정한의 이미지를 추락시키는 행동을 해버렸어요. 이거 중대한 선거 범죄거든요. 양동익은 징역살이나 벌금을 물지 않으려고 공정한에게 용서를 빌며 선처를 구할 것 같아요. 하지만 공정한은 용서해주지 않고 벌금형을 받게 해서 양동익이 자신의 죄를 뉘우치는 기회를 갖게 할 것 같습니다.